어, 안녕하십니까. 가스기능장 어, 어, 이론을 맡은 어, 최갑규입니다. 제가 이제 그 가스기능장 어, 출판한 책을 가지고, 제가 출판한 책을 가지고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뭐 쭉 이제 뭐 가스기능장을 이제 그 공부할 텐데, 필기 같은 경우에는 그 사실 뭐 가스 기능사보다는 조금 더 어렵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좀 기능사보다 조금 더 하시면 가스 기능장도 필기도 무난하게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노력을 하시면 그 충분히 기능장 필기를 합격하실 수 있고, 실기 같은 경우가 조금, 어, 조금 요즘 어렵게 나오는데 아마 실기를 좀 많이 공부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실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보충으로 조금 더 강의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뭐 이런 부분을 지금부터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 가스 기능장, 그다음에 에너지 관리 기능장, 위험물 기능장을 보유하고 있고, 현재는 이제 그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또 강의도 나가고 뭐 있는데, 어떻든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면서, 제 강의를 들으면서 아마 많은 도움이 되고, 그다음에 자격증을 좀 쉽게 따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게 제 바람이고, 자, 지금부터 가스기능장 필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페이지 이십일 쪽을 보시면, 앞쪽에 보시면 제가 그 책을 쓸 때 앞쪽에 그 공식을 전부 다 넣어놨습니다. 그러니까 그 이십, 이십 쪽까지는 공식을 넣어놨으니까 그 공식은 굉장히 중요한 공식들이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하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니까 꼭 암기하고 넘어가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제일 장을 보시면 이십일 쪽 가스 일반 및 연소가 있습니다. 자, 이걸 나가기 전에 기본적인 가스에 대한 기본적인 그 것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이제 그 원소 주기율표. 자, 자, 위험물 기능장이나 위험물 기능사나 가스나 에너지 관리나 전부 다 소방설비나 전부 다 원소 주기율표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죠. 이거는 뭐 이십 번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다 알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니까.
자, 이 정도는 아시죠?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라든가 이런 때도 다 이제 다 배웠던 부분이고, 뭐 여기도 뭐 쭉 뭐 해가지고 막 백 몇 번까지 쫙 가죠. 이렇게, 그죠? 아, 거기까지는 뭐 알 필요는 없는 부분 같고, 아마 요 정도 수준이면 가스 기능장 정도에서는 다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요 이제 분자량을 계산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, 가장 기본적인 것만 지금 써놓은 거예요.